네, 안녕하세요. 길박사TV 길박사. 오늘 9시 52분입니다. 한 4, 50분 대기한 것 같아요. 만만한 콜이 없어서 대기하고 있다가 지금 첫 콜로 카카오를 잡았어요. 방배동, 방배역하고 서울고 사거리 중간이네요. 위치를 보니까 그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자분께서 동서남북 방위 표시를 좀 일괄적으로 좀 해달라고 그래서 지금 해봤는데요. <coughs> 잠깐만요. 지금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이게? 이 화면 위쪽이 북쪽이에요. 화면 위쪽이 북쪽, 아래쪽이 남쪽. 그렇게 이제 항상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서남북 방위 표시를 설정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사실 좀 까다로워요. 그 단추 좀 찾아갖고 눌러야 되고 해가지고. 자, 일단 방배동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10시 20분입니다. 지금 방배역 위쪽에 신동아파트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자, 현재 콜수가 2400콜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연말 분위기가 좀 나죠, 사실. 지도 잠깐 보겠습니다. 만약에 얘가 이쪽에 있었으면 저는 남부터미널로 가려고 했는데 방배역하고 가까우니까 피크타임이죠. 뭐 아무데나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은 데가 좀 떠서 이동을 좀 하고 싶은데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제 맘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자, 일단은 경기도를 한 번은 갔다 와야 되겠죠? 한 번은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콜 완료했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22분. 네, 현재 시간 10시 42분입니다. 10시 42분. 처음에 뭐 카카오로 좀 타고 왔더니 카카오로 몇 개 올라왔는데 일단은 숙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콜을 안 잡고 지금 로지로 하나 잡았습니다. 또 방배역에서는 뭐 콜이 안 떠가지고요. 지금 남부터미널 쪽으로 이동을 하다가 콜을 하나 잡았어요. 업소에서 나온 콜인데 정자동 3만원입니다. 정자동 분당. 자, 정자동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정자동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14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정자역 인근에 있어요. 정자역 인근이니까 지금 현재 콜이 뭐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추세네요. 지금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추세인데 이쪽에서 뭐 바로 콜도 안 나옵니다. 사실 바로 콜도 안 나오고요. 아하, 참 좋은 걸 하나 잡아야 될 텐데. <laughs> 자, 정자역으로 이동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정자역 이쪽에요. 목자가 있죠, 정자역은. 자, 대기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42분. <laughs> 하하, 참. 아, 이건 아니죠, 진짜. 이 정자역에서. 야, 뭐 자동이 몇 개 올라오긴 오는데, 이건 아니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진짜. 야, 강남에만 콜이 있나봐, 강남에만. 야, 아까 그 손님 내려주고 한 20분? 20분 넘은 것 같은데요? 아, 짜증이 올라올만 했습니다, 지금. 자, 일단 도곡동 가는 콜을 하나 잡았어요. 2만원짜리. 아이고, 강남에서 못 벗어나겠네, 진짜. 자, 애지간히 좋은 데라고 생각하고 정자동을 왔는데 다행히 뭐 정자역 옆에 내려주고 바로 치고 나갈 줄 알았죠. 근데 아닙니다, 아니야. 자, 일단 도곡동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시간은 지금 12시 11분입니다. 지금 도곡동, 도곡 1동 사거리, 도곡 1동 주민센터 사거리 도착했고요. 자, 여기서부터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오늘, 지금 수도권 총 콜수 1299. 1시간 만에 1000콜이 떨어졌어요. 1시간 만에 1000콜. 아, 이거 작전을 달리 해야 되는 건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외곽 나가는 거 좀 자제하겠습니다. 상황 봐서 너무 좋은 거 말고는 외곽 나가는 거 자제할게요. 지금 현재 3콜 탔고요. 금액은 7만원 찍었습니다. <laughs> 참. 자, 일단 대기하겠습니다. 아, 참. 뭐, 이쪽 잠깐 설명드리면, 뭐, 이쪽이 지금 역삼역 쪽이고, 여기 이제 우송아파트 사거리인데, 이쪽 섹터에서 콜이 피크타임에 많이 나오니까 굳이 뭐, 어디로 이동한다는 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 조금 짜증 났어요, 지금 길박사가. 네, 인근에서 콜을 하나 바로 잡았습니다. 아, 요번에도 카카오로 잡았는데요. 이미 이제 로지 숙제는 했고요. 숙제는 마쳤으니까 카카오든 뭐든 막 타겠습니다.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네. 자, 지금 개포동 들렸다가 일원동 먹자골목 가는 콜이에요. 먹자골목 들어가서 또 한 콜 받아봐야죠. 자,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간만에 카카오로 두 콜 타네요. 네, 시간은 지금 12시 41분 일원동 먹자골목 쪽 안쪽에 도착했습니다. 손님 내려드렸고요. 자, 일원동 먹자골목은 삼성서울병원 바로 길 건너편에, 양재대로 건너편에 있는 먹자골목이에요. 주택가 단지 쪽에 있는데 그래도 이상하게 여기 먹자골목이 형성이 돼가지고 나름대로 콜이 좀 나오기는 합니다. 생각보다 오늘 정말 콜이 제 주변에만 없는 것인지 아니면 강남 쪽에만 몰려 있는 것인지 좀 궁금해지는데요. 사실 이쪽에 새벽에 들어오시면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이 좀 부족해요. 뭐 강남권으로 뭐 거리는 멀진 않지만 들어가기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뭐 기사들하고 같이 합류해서 택시 타고 강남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일단 저는 여기서 콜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뭐 계속해서 옮겨 다니는 것도 좀 힘들고요. 한번 대기해 볼게요.
네, 지금 시간은 1시 40분입니다. 여기 보정동 연원마을 삼성아파트 쪽에 왔고요. 지금 이 콜은 금액은 35,000원인데 위례 신도시를 들렸다 왔어요. 그래서 10,000원을 추가로 더 받았습니다. 시간도 뭐 한 15분 정도 더 걸린 것 같고요. 아이고, 이 언덕배기라 싹 힘드네요. 힘들어. 대리운전이 이게 뭐 운동이 엄청 된다 그러는데 이거 운동 아니야, 이거 노동이에요, 노동. <laughs> 웃음도 안 나오네, 힘들어가지고. 자, 이제부터 내리막길입니다. 저 밑에 큰 길로 가가지고 택트를 하는 게 좋겠죠? 자, 지도를 확대해보고 지금 여기로 내려가서 요 라인으로 서울 가는 택시 타고 강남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요거 약간 살짝 큰 거죠. 45,000원 받았으니까 액면가 47,000원이잖아요. 아, 그러면 한 14만원, 총 매출 14만원이니까 후딱 강남 들어가든지 재수 좋게 뭐 이 동네에서 콜이 뜰 수도 있고요. 뭐 가능성은 없지만은, 아, 정말 이렇습니다. 연말이라고 잔뜩 기대하신 분들 많았을 텐데 이렇게 지금 수도권 총 콜수가 300콜 지금 됐어요. 300콜. 아, 대박이죠. 연말 없습니다. 연말 없어. 진짜. 뭐 일이 잘 되면 연말이고 일이 안 되면 개망이죠. <laughs> 자, 일단은 항상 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 건 맞고요. 방법은 없습니다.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수밖에. 근데 뭐 이렇게 안 좋은데 와가지고 노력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최대한 빨리 강남으로 복귀해서 콜을 다시 또 좋은 콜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액션이 노력하는 거죠. 뭐 하늘이 도와주지 않는데 어떻게 해요? 여기서 뭐 좋은 콜이 안 나오고 맨날 엉뚱한 똥콜만 타고 그러면은 힘들죠. 그래서 일단은 좋은 콜을 고르기 위해서는 강남을 가야 되고요. 똥콜을 안 타기 위해서도 강남을 가야 됩니다. 자, 저는 내려가서 강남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날씨가 그래도 좀 많이 춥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2시 25분입니다. 지금 그쪽 보정동에서 택트를 해가지고 여기 이건 르네상스 쪽으로 오다가 영동 세브란스 쪽에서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미친 거죠. 제가 진접 들어가겠습니다. 진접 한번 갔다 올게요. 콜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일단은 뜨는 대로 한번 움직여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진접 들어가서 또 택시 타고 <laughs> 강남 들어와야지. <laughs> 진접 뭐 자주 안 가는 데니까 진접 안 간 지 오래됐네요, 사실. 자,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연말에 뭐 옛날에는 뭐 밤새도록 손님 있고 그런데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야채 없어요 그냥.
그래도 사장님 만나가지고 천만 다행이에요, 제가.
응? 핸드폰 두 개 쓰시는 거예요?
예.
요즘에 기사들 두 개 많이 갖고 다니잖아요. <laughs>
두 개인데 화면을 따로따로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하시는구나.
아니, 요거는 이제 길 좀 보려고, 길을 봐야 되니까 프로그램은 안에 이제 다 깔려져 있죠. 여기서 뭐 콜을 타고 나가는 거는 힘들 것 같고,
<laughs>
어차피,
여기서도, 아, 근데 여긴 새벽에는 안 떠가지고 저도 대리할 때 보면 맨날 여기서 한 11시 오면요.
아, 대리, 네네.
여기서 은근히 떠요.
뜨죠, 그 시간에는.
장현사거리 가서 있다 보면은 한 3km 놓고 택시 타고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네네. 맞아요. 그렇게 해야지. 오래 하셨어요, 대리를?
한 1년 했었어요.
얼마 안 하셨구나.
근데도 1년 하는데도요, 원체 미친놈처럼 일을 해가지고 남들 한 4년 한 만큼 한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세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조건 하루에 12시간씩. 택시도 좀 보세요. 벌써 310km예요.
오늘 많이 타셨네요.
<laughs> 저는 매일 350km예요. 좀 컨디션 안 좋아요, 300km.
아, 그러시구나. 기사들이 좀 있어야 될 텐데, 그래서 사장한테 알파도 가지?
이거 보세요. 지금 벌써 매다가 찍힌 게 25만 원이. 30만 원 찍었네? 뒤로 사이드로 좀 빠져있는 게 4만 7천 원인가 있는데 딱 30만 원 찍었네.
<laughs> 택시하러 갈까? <laughs>
지금 여기 4만 원이 그냥 후딱 주워 먹어서 그래요.
아, 금방 오잖아요. 뭐, 한 30분?
예.
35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더군다나 저야 뭐 얼마나 좋아요. 차고지가 저 도봉동, 저 상계동 쪽인데 강남에서 여기 오자 그러면 여기 왔다 가면 되니까.
네네. 구리 가서 또 하나 제대로 또 하나 물고 가시면 되겠네.
아이, 알아서 안 해요.
<laughs>
구리 가서 또 노원 있으면 또 노원 기사님 모시고 와요.
네, 그 진접에서요. 택트를 해가지고 좀 전에 기사님하고 이제 막 대화하면서 오고 있었는데 바로 탔어요, 택트를. 바로 탔는데 지금 진접 사거리에서 다른 기사분들 태우려고 픽업을 하려고 왔는데 <laughs> 콜이 떴어요, 카카오로 또. <laughs> 자, 중곡동 3만원짜리 잡았습니다. 자, 중곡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도 20만원 넘어갑니다. 네, 현재 시간 4시 11분이 됐습니다. 저는 중곡 사거리 긴고랑길 입구 쪽에 도착을 했고요. 정말 재수가 좋았습니다. 뭐 그 콜을 잡았는데 제가 뭐 실력이 좋아서 <laughs> 잡았겠습니까? 물론 다른 분들도 그 콜을 봤지요. 같이 택시 타고 있는 분들이 봤는데 제가 조금 더 빨랐던 것 같습니다. 재수가 좋았다고 그냥 저는 생각을 할게요. 자, 일단 뭐 거기서 살아나온 거 천만 다행이고요. 그 택시는 원래 이제 강남을 가는 택시는 아니었어요. 서울차였는데 차고지가 도봉구라 가지고 지금 구리 돌다리 사거리까지만 가기로 이제 약속을 하고 저는 진접에서 내려서 콜 타고 왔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현재 이쪽에서는 한 20분 정도 뒤면 버스가 와요. 버스가 4시 30분에 버스가 오는데 버스 노선이 지금 제가 있는 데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해서 왕십리 쪽으로 가는 버스네요. 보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서 내려가지고 이쪽에서 오는 145번 버스를 타고, 145번 맞나?
모르겠네요. <laughs> 145분 아니다. 하여간 그쪽에서 오는 버스 있어요. 그 버스 타고 강남으로 들어가서 복귀콜, 마지막으로 복귀콜 한 콜 타는 걸로 해서 마무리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20분 동안 기다리면서 영상 편집 좀 해놓고 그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수가 좋았어요. 짜잔! 네, 현재 시간은 4시 46분입니다. 4시 46분. 지금 화양동 그래서 이제 버스 환승하려고 내렸는데요. 강남 들어가는 버스 여기서 이제 곧 오거든요. 그 버스 타고 강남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강남 들어가서 어제 사실 복귀골 못 탔습니다. 강남에서 그냥 술 한잔 했거든요. <laughs> 강남에서 술을 한잔 먹고 집에 가는데 2시간 걸렸어요. 버스 타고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laughs> 오늘은 강남에서 복귀골 못하면 동네 가서 먹겠습니다. 동네 가서. <laughs> 자, 오늘 운 좋게 정말 그냥 죽자고 들어간 진접에서 3만원짜리 타고 오는 바람에 그래도 20만원을 살짝 넘겼는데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날도 추운데 연말 분위기 아쉽지만 항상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